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전의 수율법사입니다.
네, 선생님 내년이 2024년 갑진년 청룡해인데 토끼띠 중에 좋은 생월이 있을까요?
네. 네, 이제 또 먼저 번에는 이제 쥐띠, 소띠, 범띠에 대해서 얘기했죠. 이제 토끼띠에 대해서 제가 또 조금이라도 도움될까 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토끼띠가 이제 토끼띠라고 그래서 뭐 다 좋고 다 나쁜 건 아니고 이제 생월과 생일, 생시, 사주가 이제 다 골고루 있는데, 토끼띠 특히 이제 조금이라도 참고하시라고, 내년에 토끼띠는 3월달 생월 가지신 분, 4월달 생일 가지신 분과 6월 생일과 10월 생일 가지신 분들이 보편적으로 내년에 운이 좀 살아나는 운이죠. 그래서 토끼띠 가지신 분들은 3월과 4월, 6월, 10월 생월을 가지신 분들은 내년에는 좀 힘을 가지시고, 갑진년에 가서는 이 생월 가지신 분들이 또 여기에다가 생일이 더 좋으면은 뭐 이제 금상첨화라겠죠. 예, 볼 거 없이 더 좋겠죠. 그래서 이 생월을 가지신 분들은 이제까지 금년에는 아마 토끼띠가 엄청 힘들었을 거예요. 토끼띠들이 금년 2023년도 계묘년에는 아마 엄청 힘들게 넘어갈 거예요, 아마. 그래서 이런 분들이 동지 다음 달까지, 아직 지금 이제 이제 9월인데 음력으로 10월, 11월 달까지 금년 해후년까지는 토끼띠들은 좀 조심해야 되겠고, 그러나 이제 내년 운으로 넘어가서는 토끼띠가 3월과 4월, 6월, 10월 생일 가지신 분들은 아마 이제 내년부터 내 운을 만나는 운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 생월 가지신 분들은 이제까지는 힘들었다 할지라도 내년에 가서 새로 시작을 한다 생각을 하시고, 어디 가서 좀 이제 더 보시고서로 뭐든지 추진하고 하시면은 아마 마음과 뜻과 이루어지는 그런 운이라고 보겠죠. 그래서 이제까지는 아마 토끼띠가 2, 3년 넘어오느라고 애들 많이 쓰셨을 거야. 그러나 이제 내년에 토끼띠가 이 생활을 가신 분들은 아마 하고자 하는 일이, 아, 이런 날이 있었구나, 그런 저기가 있으니 특히 이 생활 가신 분들은 내년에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추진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궁금한 거 있으면은 언제든지 무료점사를 하고 있으니 전화 주시면은 방문을 하시든지 전화 상담 제가 성실껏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